혹시 주거침입 관련해서 경찰에 이의 제출하신 자료가 있으실까요?
예, 오늘 가져왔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주거 침입이 아니라고 하는 증거물들이죠. 예를 들어서 샤넬 화장품이 들어갈 때도 여사와 여사의 비서가 들어오시라는 접견 일시와 장소를 알려준 것, 또 디올백도 똑같았고, 심지어는 양주가 들어갈 때도 양주 들어갑니다라고 했을 때도 비서가 연락 주실 거예요 라고 답변을 주셨다든지, 모든 거는 어, 김건희 여사 측과 정식으로 합의하에 만남이 이루어진 거지 그냥 툭 치고 들어가서 선물을 주고 나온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의 본질은 김건희 여사가 어, 저희의 언더커버 차원에서 취재한 제공한 선물들을 무분별하게 다 받으셨다는 것, 그리고 저희가 언더커버 차원에서 청탁을 시도했는데 일부는 반응이 없었고 일부는 어, 그 청탁을 들어주려고 측근 비서, 대통령실 과장, 관계부처 직원들을 서로 연결해주고 도와주려고 하는 시도를 했다는 것, 이게 이 사건의 실체입니다. 네.
오늘 그러면 어떤 내용 위주로 소명을 하실 계획이신가요?
글쎄 저는 가봐야 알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어, 다섯 건의 고발장이 접수된 것 때문에 제가 여기 오늘 나왔어요. 나왔고 어, 국가보안법, 그 다음에 어, 통신보호, 통신보호비밀법 위반, 그 다음에 주거침입, 그리고 명예훼손, 기타 여러 가지 뭐 외울 수 없는 여러 항목들이 혐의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서초서하고 나- 경기 남부청에도 진행 중인 고발건 있으시잖아요. 그 관련해서 혹시 추가 소환 조사 일정 받으신 거 있으실까요?
뭐 서초서나 경기 남부경찰청도 있는데 거기는 아직 어, 조율된 바가 없습니다. 네.
고발장에 따르면은 이 최 목사, 그 목사님께서 그 김 여사 동의 없이 사무실 침입했다는데 혹시 이거 반박하실 내용 있으실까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내용대로.
네.
그리고 어제 권익위 브리핑 관련해서 뭐 외국인이 건넨 선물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 신고 의무가 없다 이런 내용이 있거든요.
권익위에서.
혹시 그 관련해서 밝히실 내용 있으실까요?
음, 어제, 아, 어제가 아니군요. 며칠 전에 국민권익위가 저를 한 번도 서면 조사나 대면 조사를 하지 않고 그렇게 급하게 육 개월 동안 가만히 있다가 하필이면 대통령 부부가 해외 순방을 간 그날 급급하게 한 시간 반 동안 설전을 벌여가면서 이 종결 처리를 했다고 하는 것을 듣고 저는 굉장히 분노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그 종결 처리한 근거들이 이 사건에 대한 해당자를 불러서 내용을 들어본 게 아니라 법리적인 그 책자만 놓고 한 시간만 동안 설전을 벌였다고 하는 얘기를 직접 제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게 잘못된 거고, 두 번째는 어 제가 외국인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주는 선물은 어 국가기록물로 분류됐다라고 하는 그런 어 거의 궤변에 가까운 답변을 권익위가 했는데요. 거기서 말하는 외국인은 물론 제가 외국인입니다. 미국 국적의 미국 시민권자지만 일반적인 외국인이 아니라 어 장관이나 외교부 장관이나 국가수반, 대통령, 수상 이런 분들, 이런 분들을 말하는 외국인이지 일반 외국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그 조항의 해석이 잘못됐고, 그 다음에 어, 선물을 전달할 때 그 전달한 선물은 제 소유가 아닙니다. 최재영 목사가 내 돈으로 산 게 아니라 서울의 소리 이명수 기자가 어, 그 선물을 직접 가서 구입을 했고, 구입하는 장면도 영상물로 다 찍었고 근거 자료도 검찰에 다 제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 선물을 전달만 한 거지 그 소유는 서울의 소리 언론사의 소유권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옳은 법리적 해석이 전혀 아니라는 걸 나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런 결정을 무모하게 내린 결과 국가 청렴도를 훼손하는 아주 나쁜 조치를 내렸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지금도 일선에서 수고하는 공권력들, 예를 들어서 군인, 경찰관, 소방관, 일선 현장 공무원들에게 좌절하고 낙심하게 하는 조치였고, 그분들이 정말 열심히 살려고 하는 대다수의 공무원들에게 정말 좌절감을 갖다 주고 그들을 우롱하는 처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국민권익위원회 모든 위원들이 또 위원장과 부위원장들이 권력에 아부하고 아첨하는 아첨꾼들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혹시 질문 드린 것 외에 또 덧붙이실 말씀 있을까요?
아, 예. 저는 이제 이 말씀만 드리고 들어갈까 합니다. 이 사건의 본질은 어, 일곱 시간 녹취록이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어, 대통령 유력 당선 후보자의 배우자가 일곱 시간 녹취록이라고 하는 그 자료를 통해서 그분의 실체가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우려를 하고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저런 배우자가 어, 만약에 당선이 됐다면 분명히 이거는 국정농단이 될 것인데라고 많은 분들이 우려를 했고, 제가 거기에 이어서 일곱 시간 녹취록이 김건희 여사의 정체를 드러난 거라고 하면 이번 디올백 사건은 어, 언더커버 취재 차원에서 김건희 여사를 검증한 겁니다. 일국의 영부인은 국민들의 검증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언더커버 차원에서 여러 가지 선물을 우리가 제공했고 여러 가지 청탁을 시도했지만 불합격을 맞으셨습니다. 주는 선물은 다 받으셨고 시도하는 청탁은 한 가지만 말고 거의 다 들어주려고 작동을 했고 그런 핵심의 내용입니다. 물론 이 청탁이 들어진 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주려고 노력을 했고 신용을 했다고 하는 자체도 이거는 엄격하게 말해서 어, 국정농단이고 어, 정식으로 청탁이 에, 적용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이 언더커버 차원에서 취재 차원에서 김건희 여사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또 그분을 만나기 위한 티켓팅의 명목으로 또 청탁의 목적을 두고 분명히 저는 다양한 선물을 제공했고 다양한 청탁을 시도했습니다. 여기에는 제가 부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제가 받아야 될 죄목이 있고 혐의가 있어서 처벌을 받는다면 얼마든지 저는 처벌을 받을 것이고 김건희 여사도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디올백 사건은 단순하게 디올백을 수수했느냐 안 했느냐 이런 차원이 아니라 한남동 관저를 이사 가서도 십일월 말경에 백석대 설립자가 제공한 재판 중에 있는 혐의가 많은 그러한 인물이 건네주는 대가성 뇌물성 선물을 받았다는 거, 그것도 제가 함께 폭로하는 것이고, 아울러서 어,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히 버릇을 고치지 못한 게 있습니다. 서울중앙지검장 시절, 검찰총장 시절, 그리고 그 이전에 일선 간부 시절에 김건희 여사가 이천십이 년도부터 십칠 년까지, 십팔 년도부터 십구 년까지 이렇게 구분이 돼서 허버나 컨텐츠 전시회를 할 때마다 많은 대기업으로부터 후원과 협찬을 요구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사가 수사하고 있는 업체로부터도 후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 사법정의 시민행동이라는 단체와 최강욱 의원으로부터 고발도 당했습니다. 그런 일을 영부인이 됐으면 근절해야 되는데 영부인이 되고 나서도 이런 선물을 받고 청탁을 해왔고, 저 말고도 다른 복도 대기자들이 선물꾸러미를 들고 줄을 서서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민원을 털어놓고 청탁을 했던 것, 이것이 카메라에 포착이 됐고, 또 그 일을 주도한 방선호라고 하는 그 대통령실 비서가 그 역할을 민원인들을 모아서 여사를 접견해서 청탁을 성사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 방선호 비서도 제가 지난번 이 차 검찰 조사 때 어, 진술을 했거든요. 누가 물, 물 있는 분 좀 없나? 물 있는 분. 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마지막, 예. 입술이 마르고. 이 사건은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언론들과 또 검찰이 국민들을 우롱하고 약간 혼선을 빚게 만드는 게 있는데 뭐냐면, 이 사건 지금까지 수사했던 이 최재영 목사를 소환한 거나 이명수 기자를 소환한 거, 백은종 대표를 소환한 거는 김건희 여사를 수사한 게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김건희 여사를 고발한 주체는 백은종 대표와 정대택 선생이 정식으로 두 군데 고발을 했습니다. 고발을 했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는 소환을 받아서 거기에 대한 해명을 깨끗하게 하시면 될 거고, 또 검사를 위한 검사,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들의 모임이라고 하는 단체에서 대통령 부부를 공수처에 고발을 했고, 안진걸 소장이 몸담고 있는 민생경제연구소에서도 공수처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러면 공수처에 고발한 두 건으로 인해서 김건희 여사는 저처럼 포토라인에 서시고 정확하게 국민들에게 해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일 차 소환과 이 차 소환 때 검찰에 뭘 주장했는가 하면, 이거는 간단하다. 대통령실 직원 중에 조모 과장이라는 사람을 소환하고 김건희 여사의 측근 비서 유모 비서와 정모 비서를 소환해서 이 세 사람을 소환하고 그들의 핸드폰을 압수하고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를 압수하면 모든 게 다 드러납니다. 저 말고 저 다른 복도 대기자들 말고 대기업에서는 청탁이 없었는가, 그런 것이 다 이제 그들의 압수수색 물품에 나올 겁니다. 삼성 측에서 최순실 딸에게 말을 사주면서까지 청탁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청탁이 이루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김건희 여사에게도 대기업이 청탁을 하지 않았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그것을 밝혀내려면 검찰이 송영길 대표 사무실을 압수하고 당사를 압수하고 이재명 대표를 포토라인에 세우고 또 조국 대표를 그렇게 압수수색을 하고 포토라인에 세운 것처럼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도 압수수색을 하고 조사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윤석열 총장 시절에 문재인의 청와대를 들어가서 쳐들어가서 압수수색을 했지 않습니까? 그 결기를 지금의 검찰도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모든 사건의 내막은 밝혀지는 것이지 자꾸 직무정지, 아니, 직무 관련성, 청탁 관련성 이런 거에만 프레임을 짜가지고 이 사건을 축소하고 우야무야시키고 이것을 은폐해버리려고 하는 의도를 저는 당연히 그거는 거부하고요. 이것은 어, 국민권익위가 이번에 며칠 전에 이렇게 무모한 결정을 내린 거는 오히려 국회 특검의 빌미를 제공하고 특검의 정당성을 부여한 꼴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지금 때가 늦지 않았습니다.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귀국하시면 다음 주에 검찰은 온 국민들이 보는 앞에서 대통령실을 압수수색하고 김건희 여사를 포토라인에 세우고 그 다음에 제가 아크로비스타에 양주와 여러 가지 선물을 갖다 줄 때 적었던 선물 목록 장부, 그것을 경호처에 가서 압수하면 누가 어떤 선물을 갖다 줬는지 다 나옵니다. 그런데도 검찰은 일 차 조, 일 차 소환조사와 이 차 소환조사 중간에 언론 플레이를 했습니다. 씨씨티비 확보에 실패했다라고 미리 언론 플레이했는데 천만의 말씀, 민간인이 운영하는 아크로비스타 상가는 씨씨티비가 일 년 넘었기 때문에 소멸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검찰이 경호처만 협조를 구했어도 경호처에는 김건희 여사를 접견한 사람들의 명단, 건네준 선물들, 청탁한 사람들의 청탁 내용들 다 들어가 있고, 정모비서, 유모비서, 조모과장, 방비서 이 네 명만 소환해서 압수수색을 하면 모든 실체가 드러나는 사건이 이번 사건이다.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저는 제가 최재영 목사가 죄가 없다라고 말하지 않겠습니다. 아무리 제가 완벽하게 언더커버 취재 차원에서 김건희 여사와 친밀감을 갖고 유지하고 그 언더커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선물을 주고 청탁을 하는 과정에서 제 개인적인 이득이 있었다면 그것은 당연히 처벌을 받겠지만, 제가 아직까지는 그런 의도로 녹취를 하고 촬영을 하고 또 카톡에 근거를 남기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분명히 국민들에게 알 권리 차원에서 제가 공공의 영역에서 제가 고발할 것을 작심하고 한 거기 때문에 이것은 어, 저에 대한 개인적인 뭐 이득은 전혀 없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조 목사님 응원합니다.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아, 제발 기사들 좀 제대로 씁시다. 기사들 좀. 아니, 거기서 원래 그렇게 배웠어요? 제대로 방송 안 하면서 아니 그렇게 배웠냐고.
이거는 기자들도 모르고
방송 제대로
알면 내가 바로 이 영상, 이 사람 찍힌 원본 영상 들어오면 나한테 텔레 하나 보내줘. 아, 네. 내가 보내줄게.
고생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저 이리 와봐. 네, 오늘 그 최재영 목사 이 얘기 들었지만 지금 핵심 부분이 이제 명확하니 이 얘기를 했고, 핵심 부분이 지금 대기자 쇼핑백 부분이 굉장히 커요. 이게 김건희가 상습적으로 뇌물을 받은 증거가 될 수 있는데, 지금 방선호라는 사람 전화번호를 내가 몰라요. 기자도 모르고 아는 사람이 없는데, 일명 방비서라고 부르는 사람 전화번호를 지금 찾아야 되겠는데, 에, 지금 뭐 알 수 없고, 굉장히 지금 대통령실에서 그 사람을 보호를 하고 있겠죠. 에, 코바나 컨텐츠 직원으로 있다가 대통령실로 들어간 방선호라는 일명 방비서, 어, 이 사람. 어, 두 번째 지금 최재영 목사가 얘기한 부분이, 에, 죄가 있으면 나도 감옥 가겠다, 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에, 형평성에 맞게, 에, 최 목사나 서울의 소리도 죄가 있으면 처벌을 우리가 안 받겠다는 게 아니고 피해가겠다는 게 아니고, 에, 김건희랑 같이, 에, 뭐 처벌을 해라 이런 내용이었고, 오늘 최 목사가 명확하게, 에, 여러 가지 짚어줘서, 에, 여러분들이 잘 이해되실 거예요. 예. 예, 조용히 해요 좀. 어, 예. 그래서 어, 내일은 열 시에 이명수 기자가 지금, 어, 소환될 예정이고, 나도 고발을 당했거든요. 뭐 여러 개 단체들이 뭐 명예훼손, 스토킹, 그다음 주거침입, 또 통신비밀보호법, 또 최재영 목사는 국가보안법까지도 고발했는데, 여기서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게 최재영 목사는 어, 문재인 정부 시절에 국가보안법으로 고발을 당해서 어, 그 조사를 했는데 무혐의 처분됐다. 뭐 최재영 목사 보고 간첩이니 뭐 국가보안법 등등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그 캡처해서 에, 고발하면은 에, 여러분들이 피해를 볼 수 있으니까 어, 그쪽으로 자꾸 뭐 최재영이 간첩이라는 댓글 쓰는 분들 우리가 다 캡처하고 있는 중이니까 예, 한 만 명은 했을 거야. 이 사람들 어, 무작위로 이제 고소해서 돈 좀 벌게 에, 그렇게 지금 변호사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 국가보안법 문제에서 이미 무죄를 받은 전력이 있는 사람한테 또 국가보안법으로 고발한 이 사람들은 무고죄가 성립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사건이 하루 이틀 끝날 건 아니고 제가 봐서는 검찰에서는 안 될 것 같고, 결국 에, 특검으로 갈 때 우리가 제일 중요하는 부분이 그 방선호라는 대기자 쇼핑백. 근데 증거를 다 인멸해버리고 에, 핸드폰도 뭐 없애버리고 이랬을 것 같아요. 아무튼 에, 검찰 수사가 전혀 기대 난망이고, 에, 지금 김건희가 또 저렇게 에, 외국 나가는 거 봐서는 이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전혀 반성하지 않는 이런 에, 소시오패스 같은 이런 성격을 가진 윤석열 김건희 부부 같아요. 염치가 있다면 김건희는 따라가지 말았어야지. 국내에 지금 얼마나 시끄러워요. 권익위에서 면죄부를 줄 때 또 하나 오늘 최재영 목사가 기발하게 짚어줬는데, 그 쇼핑백이나 샤넬 향수, 샤넬 화장품은 최재영 목사가가 아니다. 서울의소리 소속이다. 즉 이명수 기자가 다 샀다. 그래서 이걸 외국인이 줬으니까 죄가 없다고 한 권익위의 논리는 에, 맞지 않는다. 에, 언더커버 그 위장 잠입 취재 과정에서 모든 비용은 서울의소리 측 이명수 기자가 샀기 때문에 이거는 권익위가 다시 그 부분을 검토를 해서 사과를 하든 해야지, 그 최재영 목사가 준 걸로 권익위는 알고 있는데 이건 최재영 목사는 전달자였을 뿐이다. 그렇죠? 예, 이명수 기자가 사서 전달하세요 해서 전달자이기 때문에 예, 권익위 논리는 어, 맞지 않는다. 이거 기자분들 보시면 이런 기사도 좀 쓰시고 그렇게 해주세요. 아무튼 어, 오늘도 한강진역에서는 어, 김건희 구속 에, 농성 백사십사 일차 진행될 거고요. 참 한강진역 농성이 굉장히 힘듭니다. 관심도 못 받고 어, 그냥 요렇게 지금 영하 십 도부터 지금 삼십 도까지 어, 두 계절을 이어가고 있는데, 에, 그래도 해야죠. 우리가 언제 관심 받으려고 하는 일은 아니지만, 에, 여러분들이 에, 그 한강진역 김건희 집이 보이는 곳에 요즘 김건희가 없어서 어, 그렇지만 에, 관심 보이고 토요일 날은 거기 김건희 집 앞에서 또, 어, 집회도 할 예정이니까 많이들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 예. 저희는 내일 열 시에 또 이곳에서 이명수 기자, 예, 소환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